예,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닫을게요. 어차피 이 친구한테 알려줘야 돼. 그 창문이 다 닫고, 그 다음에 마무리를 하는 거였다.
네네. 네, 마무리.
아까 청소한 거 다 잘 됐나 보고, 창문 지금은 괜찮은데 여름에 창문 다 열고 내리고 손님들이 창문이 다 닫혔는지, 예?
아, 예. 네, 창문, 네, 네.
창문을 다 특히 여기 끝에, 그 끝에 여기 제일 중요해요.
네. 네.
여기 창문 다 정리하고, 어?
네네.
그 다음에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닌데 내일 오전 쪽 근무 거를 미리 빼주면 좋아해.
네. 아,
이건 안 해도 되는데 해주면 좋아해. 그냥 난 좀 친하니까
네네.
에티켓을 해주면 안 해도 되는데, 이 사람이 내일 아마 보스 에이저 팀장님이에요. 팀장님.
네네.
그리고 다 깨끗하게 됐지 다. 여기도 정리 다 됐고.
네. 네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창문 다 닫힌 거 확인했으니까
예.
뒤에 불을 끄고 이거 두 개로.
아, 그 두 개로?
예.
네네.
여기도 불 끄는데 여기는 이제 내 짐 정리를 해야지 이제. 나도 집에 가야 될 거 아니야.
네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나는 내 짐 정리를 하고. 미안한데 잠깐만 들고 있을래요?
예, 아니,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짐 정리가 다 됐으면, 아, 이거 팻말 빼고, 팻말도 빼고, 아침 사람들을 위해서 아침에 온 라이트 끄고, 네?
네. 네, 라이트 끄고.
그 다음에 일로 와봐요. 여기 빨간 거 보이지 여기?
네네.
요거 이게 메인이야.
네네.
이거를 맨 나중에 끄는 거야 이거를.
네네. 네네.
지금은 이게 여기 실내등이거든?
네네.
이거?
네.
이것도 모니터도 끄고.
네, 모니터도 이거 우측에 있는 건가요?
예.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거. 한번 눌러. 됐지?
예.
이게 파워. 모니터 파워.
네.
이거는 내 짐이고. 여기 정리됐고, 정리됐고, 다 됐으면 이제 시동을 끄고.
네.
그죠? 시동을 딱 끄고. 그 다음에 여기 실내등 끄고.
네.
예? 그다음 맨 나중에 빨간 거.
네네.
여기 있잖아, 이거 지금 이거 불이요.
네네.
이게 다 나가, 이제 동시에.
음,
메인을 맨 나중에 끄는 거예요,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